안녕하세요. 초등학생 기초 공부법 초기공입니다. 오 학년 교과서 연계 아이와 함께 나들이 갈만한 곳 열 곳을 추천해드립니다. 첫 번째 장소입니다. 서대문 형무소 역사관입니다. 연계된 교과는 사회입니다. 서울 서대문구에 위치하고 있고 관람료는 유료입니다. 일본 제국주의가 지은 근대식 감옥으로 천구백팔 년 시월에 문을 열어 천구백팔십칠 년 십일월에 폐쇄될 때까지 팔십 년 동안 감옥으로 사용되었습니다. 옥사는 붉은 벽돌로 지어졌고 수감자들을 효과적으로 감시할 수 있는 원형 감옥 형태인 패놉티콘 구조로 만들어졌습니다. 일제강점기에 식민지배에 맞선 많은 항일 독립운동가들이 갇혔으며 해방 후에는 독재 정권과 군사정권에 저항했던 민주화 운동가들이 갇혔던 역사의 현장입니다. 두 번째로는 안중근 의사 기념관입니다. 사회교과와 연계가 되어 있고요. 서울 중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관람료는 무료입니다. 천구백구 년 시월 이십육일 중국 하얼빈에서 이토 히로부미를 사살한 독립운동가 안중근 의사를 기리는 기념관입니다. 세 번째로는 백범 김구 기념관입니다. 사회교과와 연계가 되어 있고요. 서울 용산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관람료는 무료입니다. 백범 김구 선생의 삶과 사상을 널리 알리고 계승, 발전시키기 위해 건립된 기념관입니다. 네 번째로는 청주 고인쇄 박물관입니다. 사회교과와 연계가 되어 있으며 충북 청주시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관람료는 무료입니다. 고인쇄 박물관 및 금속활자 전수교육관, 근현대 인쇄 전시관이 있으며 한국 금속활자 인쇄 문화를 한눈에 살펴볼 수 있는 곳입니다. 다섯 번째 장소는 대통령 기록관입니다. 사회교과와 연계가 되어 있고요. 세종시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관람료는 무료입니다. 대통령 기록물을 통해 역대 대통령과 만나고 소통할 수 있는 전시 공간입니다. 여섯 번째로는 에버랜드입니다. 과학교과서와 연계가 되어 있고요. 경기도 용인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관람료는 유료입니다. 놀이기구, 동물원, 식물원 등 다양한 볼거리와 체험활동이 가능한 곳입니다. 일곱 번째 장소로는 한국잡월드입니다. 실과 교과와 연계가 되어 있고요. 경기도 성남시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관람료는 유료입니다.
놀이를 통해 사회의 다양한 직업들을 체험하며 자신의 꿈을 발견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직업 테마 놀이 공간입니다. 여덟 번째 장소는 경기도 융합과학교육원입니다. 과학교과와 연계가 되어 있고요. 경기도 수원에 위치하고 있고 의정부에도 위치하고 있습니다. 관람료는 무료입니다. 다양한 과학 전시관 체험활동을 통해 학생들의 상상력과 창의력을 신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곳입니다. 아홉 번째 장소는 민속촌입니다. 사회교과와 연계가 되어 있고요. 경기도 용인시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관람료는 유료입니다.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전통문화 테마파크로 전통문화 속 가치와 즐거움을 새롭게 발견하고 즐기며 우리의 전통이 얼마나 아름답고 소중한지를 공감할 수 있는 곳입니다. 선조들의 지혜와 슬기를 체험할 수 있는 국내 유일의 전통문화 테마파크입니다. 마지막 열 번째 장소는 전곡선사박물관입니다. 사회교과와 연계가 되어 있고요. 경기도 연천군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관람료는 무료입니다. 동아시아 최초의 아슐리안형 주먹도끼 발견으로 세계 구석기 연구의 역사를 다시 쓰게 만들었던 역사적 현장인 전곡리 구석기 유적에 건립된 유적 박물관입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방문하시기 전에 미리 홈페이지를 통해 관람 시간 및 유의사항을 꼭 확인하시고 방문하세요. 아이들과 함께하는 유익한 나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